어둠 속에 들려오는 tick tock tick tock 외톨이가 되어버린 tick tock tick tock 상처받은 눈빛으로 tick tock tick tock 이제 너의 시간이
기어이 복수를 해야겠어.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양부모님까지 죽인 놈들이에요. 이제 제 차례잖아요. 그러니까 넌 나랑 있으면 안 돼. 그만 접근하지 마세요. 내가 보기에 그쪽은 마음은 죽고 뇌만 남아있는 사람 같아요. 나쁜 짓 해도 끄떡없죠. 뇌는 고통을 느끼지 못하니까요.
범인은 이 안에 있습니다.
捕まえろ。
춤을 추는 세상 속에 딩동 딩동 가식적인 눈빛으로 딩동 딩동 마지막이 올 때까지 딩동 딩동 멈추기엔 늦어버렸어.
누가 시켰냐?
국민이. 나 세금으로 월급 받는 공무원이잖아. 너 같은 놈 잡으라고.
방탄복 입었지?
부인하던 중.
도망갔잖아.
이거.